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시흥시 무지개 다육에서 세트 구성을 예쁘게 해주셨는데요. 와, 가격이 진짜 저렴하고 화분 포함가예요. 가격 하나하나 따지면 이 아이들 진짜 득템하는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 세트 가겠습니다. 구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분 포함가입니다. 자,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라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라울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 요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아주 예쁘게 물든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할로윈 들어가 있습니다. 할로윈. 자, 예쁘죠? 자, 할로윈. 자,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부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 주셨어요. 이 화분 진짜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부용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요것 좀 봐. 진짜 꽃분홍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와, 연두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 아이가 조금 오래되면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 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합니다. 십 센티미터 하는 요 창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핑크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 아우, 진짜 빨갛고 예쁘죠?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방울복랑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방울복랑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흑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흑토이 이렇게 생겼고요. 와, 이렇게 해서 십삼 번 세트 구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옆으로 갈게요. 십사 번 세트 가겠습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보여드릴게요. 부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용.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자, 포송포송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 러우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러우 철화. 자, 러우 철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창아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름은 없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 창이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뭐죠? 자, 이름은 없지만 이렇게 건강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파랑새 들어가 있어요. 자, 파랑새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핑크딥스입니다. 와, 핑크딥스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큐빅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와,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진짜 예뻐요. 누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누다 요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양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양진이 인기가 꽤 좋은가 봐요. 요 양진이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요 빨갛게 물드는 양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와, 요렇게 해서 십사 번 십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십오 번 세트 가겠습니다. 자, 십오 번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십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렇게 분 포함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수연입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커요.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자, 수연이 들어가 있고요. 로스코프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 한 몸입니다. 로스코프. 자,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는 아이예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저기 이름이 떨어졌어요. 파피스 로즈가 맞나요? 파피스 로즈가 들어가 있어요. 잎장 끝에 프릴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데 너무 예쁘죠? 색감도 이렇게 꽃자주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들-, 아우, 들어가 있고요. 슈퍼클론, 환엽 슈퍼클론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구 센티미터 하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라울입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 자구를 마구마구 달아주는 요 라울. 자, 목대를 만들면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랑새. 자, 머니메이커 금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자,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먼로 들어가 있습니다. 먼로. 와, 이 아이 이렇게 예뻐요. 자, 레드, 레드 은비치, 레드 은비치라고 합니다. 이 아이. 데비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와, 이렇게 해서 십오 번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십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십육 번 가겠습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분 포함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염자 들어가 있어요. 자, 염자 목질화는 이렇게 건강해요. 와, 잎장이 통통하고 와, 아주 복스럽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돈 들어오는 돈나무라고 하죠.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바이솔 들어가 있습니다. 바이솔 이렇게 생겼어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와, 이 아이는 색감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와, 이렇게 핑크색으로 어우, 저, 정말 예쁜데요, 이 아이. 요거 좀 봐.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레티지아 들어가 있고요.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복랑금 들어가 있어요. 잎수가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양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진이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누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겨자색 화분에 심어져 있는 누다. 진짜 짱짱해요, 이 아이. 여기에 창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름은 없습니다. 자, 하월시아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십육 번 세트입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십칠 번 세트 가겠습니다. 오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창 세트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군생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군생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에스피 창이라고 쓰여 있어요. 에스피 창. 자, 구 센티미터 하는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 아이는 춘맹금이라고 합니다. 자, 춘맹금이고요. 환염 마샤 군생입니다. 환염 마샤 군생이래요. 여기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에스피라고 쓰여 있어요. 자, 십칠 번 세트 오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화분 포함가입니다. 여기는 십팔 번 세트 가겠습니다. 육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는 여기 화분이 와, 진짜 사이즈가 좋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자, 심어 주셨어요. 익스트리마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목질화는 이렇게 부채처럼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분이 군생이라고 합니다. 와, 이 아이 이분이 군생이래요. 이분인가요? 이분인가요? 이분이죠? 이분이 군생이라고 써 있습니다. 와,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뭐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미인이에요, 미인. 동글동글한 게 생겼어요. 깊이 있는 화분에 심어주셔서 이 화분 이런 거 하나만도 꽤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흑, 흰토이 들어가 있어요. 자, 흰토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가 흰색으로 흑토이는 이렇게 까맣죠? 근데 이 아이는 흰토이예요. 턱시판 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어, 요거 좀 보세요. 생장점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엘그레코, 엘그레코인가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팔 센티미터 합니다. 와, 이렇게 해서 십팔 번 세트 육 종이 들어가 있고요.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십구 번 가겠습니다. 자, 여기 십구 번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화분 포함가입니다. 와, 십 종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일레인 들어가 있어요. 일레인. 자, 얼굴이 이렇게 예뻐요. 다육이들 안 예쁜 아이들이 없어요. 다 예뻐요. 자, 여기에 살구미인이라고 쓰여 있네요. 입장이 이렇게 통통해요. 와, 여기는 신동이 들어가 있고요. 자, 신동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루비도나 들어가 있어요. 색감이 요 밑에랑 위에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특엽 옥전 들어가 있어요. 자, 와, 이렇게 꽃이 폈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오렌지 화분에 심어 주셨네요. 하월시아 들어가 있습니다. 물이 이렇게 들었어요. 자, 겨자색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호랑이 발톱 바이솔 들어가 있어요. 자, 호랑이 발톱 바이솔. 여기는 아이코리스 들어가 있어요. 자, 빨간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석연화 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 금기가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수압의 오렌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진짜 예뻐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십구 번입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십 번 세트 가겠습니다. 이십 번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칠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화분 포함가입니다. 와, 예쁜 아이들 진짜 많은데요. 보여드릴게요. 썬버스트 철화입니다. 썬버스트 철화. 여기는 쌩얼이고요. 자, 이렇게 철화에다가 여기 쌩얼 요거 들어가 있는 거 요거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포인트 같아요. 어, 너무 예뻐요. 금왕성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금왕성. 자, 부용이보다도 더 아주 쪼꼬색으로 물드는 아이. 자, 금왕성이 들어가 있고요. 청법사 들어가 있어요. 목지라 이렇게 건강하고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여기에 빨갛게 물든 아이 진짜 예쁘죠? 여기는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이름은 없고요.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수형이 진짜 예뻐요. 춥스 들어가 있습니다. 춥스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춥스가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에 미인이 들어가 있는데, 자, 이름은 없어요. 이 아이 혹시 문스톤 아닌가? 모르겠어요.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저는 다육이들 이렇게 이름 써놓지 않으면 전 이름 잘 모르겠어요. 하도 어려워가지고. 자, 라즈베리 아이스 들어가 있어요. 자, 라즈베리 아이스 요 화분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와, 요 화분, 와, 가격 있어요. 여기도 요 화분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와, 이렇게 화분에 예쁜 아이들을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데 칠만 원이면 진짜 가격 착한 겁니다. 라즈베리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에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런 철화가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이십 번입니다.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가격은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십일 번 세트 가겠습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팔만 원 보여드릴게요. 와, 에스피라고 쓰여 있어요. 이름은 없습니다. 와, 여기 손톱 꽂힘 보세요. 진짜 예쁘죠? 기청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기청금입니다. 샐러드 볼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한 몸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러우 철화가 들어가 있네요. 자, 빨간 아이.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왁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왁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칠 센티미터 합니다. 칠 센티미터. 자, 칠 센티미터 하는 왁스가 들어가 있고요. 아메치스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수형 진짜 예뻐요. 자, 이런 아메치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동금 들어가 있어요. 동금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후레뉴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진짜 요거 요거 무슨 <laughs> 알 같아, 알. <laughs> 진짜 예뻐요. <laughs> 물이 쭉쭉 나올 것 같아. 알사탕처럼 생겼네요. 어쩜 이렇게 생겼죠? 아우, 진짜 예뻐요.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렇게. 자, 삼두의 얼굴을 하고 있어요. 이십일 번입니다. 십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여기 칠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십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대품의 아이가 있고 사랑무가 들어가 있어요. 와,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랑무 이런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여기 지금 가격이 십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랑무 요거 가격 나가죠. 와, 요렇게 예쁘고 목대가 이렇게 생긴 아이가 여기 십이 번에 들어가 있어요. 자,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슈퍼클론 에보니. 요 슈퍼클론 에보니도 가격이 있는 아이예요. 자, 십일 센티미터 하는 슈퍼클론 에보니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레몬베리 들어가 있습니다. 레몬베리. 요 얼굴 요게 몇 개죠? 진짜 많아요, 여기. 어우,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사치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사치철화. 희성금 들어가 있습니다. 콩분에 심어져 있고요. 너무 귀여워요.
미니 고사홍 들어가 있습니다. 와, 아주 진한 초록색을 하고 있네요. 진짜 건강하게 생겼어요. 퓨베센스 들어가 있어요. 여기 꽃 피면 흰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자, 푸베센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이 번 세트 칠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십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